요즘 같은 어려운 시기에 작은 위로 한마디가 얼마나 큰 힘이 될까요? 오늘은 치솟는 물가 속에서도 손님과 사장님이 서로를 응원하며 만들어낸 따뜻한 이야기를 전해드립니다. 육 년째 일 인 샤브샤브 가게를 운영하고 있는 A씨. 그는 처음 가게를 열었을 때부터 저렴하지만 질 좋은 음식을 제공하며 손님들이 배부르게 식사할 수 있게 하겠다는 신념으로 영업을 해왔습니다. 코로나 시기를 힘겹게 버텨왔지만 끝없이 치솟는 물가 앞에서는 어쩔 수 없이 가격을 올릴 수밖에 없었습니다. 팔천구백 원이던 메뉴는 이 년 전 구천구백 원이 되었고 올해 사월에는 만 구백 원이 되었습니다. A씨는 일 인분 가격이 만 원을 넘기면 손님에게 부담이 될까 끝까지 고민했지만 물가 상승은 멈출 줄 몰랐다며 무거운 마음으로 가격을 인상했다고 합니다. 카운터 옆에는 죄송합니다 라는 제목으로 가격 인상 이유를 적은 메모를 붙여놓았지만 손님들에게 미안한 마음은 여전히 가시지 않았습니다. 그러던 어느 날 한 손님이 계산을 마치고 A씨에게 작은 휴지 한 장을 건넸습니다. A씨는 단순히 휴지를 버려달라는 줄 알았는데 그 안에는 뜻밖의 메시지가 담겨 있었습니다. 가격 올랐어도 괜찮습니다. 사장님의 정성이 느껴져요. 정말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오래오래 가게 번창하시길 바랍니다. 이 글을 읽은 순간 A씨는 감정이 북받쳐 눈물이 흘렀다고 합니다. 그동안 제 진심이 전해지지 않았을까 걱정했는데 손님이 알아봐 주셨다는 게 너무 감사했습니다. 이런 따뜻한 이야기가 있지만 자영업자들의 현실은 여전히 쉽지 않습니다. 통계청에 따르면 외식 물가는 지난 시월 기준 이 점 구 퍼센트 상승하며 소비자 부담이 커졌습니다. 올해 이 분기 폐업한 외식업체는 육천이백구십 곳, 폐업률은 사 점 이 퍼센트로 코로나십구 초기 시기와 비슷한 수준이라고 합니다. 하지만 A씨는 여전히 자신의 신념을 굳게 믿고 있습니다. 진심을 다한 서비스는 결국 손님이 알아봐 주십니다. 어려운 시기일수록 서로를 응원하고 배려하는 마음이 더 중요하지 않을까요? 손님의 작은 메모 한 장이 사장님에게 큰 위로가 되었듯 우리도 주변 사람들에게 작은 따뜻함을 전해보는 건 어떨까요? 오늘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여러분의 따뜻한 경험도 댓글로 나눠주세요. 함께 위로와 응원을 나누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. 모두 힘내세요.